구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하세요. 인서와 인서의 인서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새해가 지나고 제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와, 여러분들이 구독자를 많이 해주셔서 저도 기뻐서 설날 특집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원래 이 일정, 유튜브 찍을 일정이 없어가지고 안 찍으려고 했는데 구독자가 많아진 걸 보니 찍으려고 했습니다. 오늘은 먹방 해보겠습니다. 1, 2, 3. 저거 많이 먹기도 했으면서 더 먹고 싶어요. 오늘은 제주도의 대표 한라봉이 아니라 천혜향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누가 익혔느냐? 인서와 인서의 현서가 익혔어요. 이거 까볼게요. 네, 이럴 줄 알았어, 제가. 손톱 파! 우와! 우와! 손톱 파! 우와! 벌써 금이 갔어요, 이게. 손톱 자국이 생겼어요, 이게. 다시 손톱 파! 오! 느꼈어, 좀. 가운데. 느끼겠다. 아, 아파. 맛있겠다. 이만큼 됐어. 이래서 언제 닦아냐고요? 좀만 깠으면 됐어요. 이제 이 정도, 이제 여기만 잘 까지면, 아우, 왜 이렇게 안 까져? 원래 잘 까지는데 왜 이렇게 안 까져? 왜 이렇게 안 까지지 갑자기? 근데 유튜브 찍으려고 하니까 <laughs> 귤이 말을 안 듣네요. 가까이 <laughs> 해보세요. 진짜 힘들어. 가운데 부분이라서 힘들어요. 아, 힘들어. 아, 됐다, 됐다. 우와. 오. 제가 아예 처음에 먹방을 찍어서 설날로 먹방을 찍을 겁니다. 여러분은 몇 살 되나요? 저는 11살, 아니, 이런 살 됩니다. 왜 말 안 하냐고요? 그냥요. <laughs> 여러분은 몇 살 되나요? 저 친구들도 저기 보고 있네요. 할머니, 할아버지, 뭐 고모, 고모부 이런 사람들도 다 보고 있어요. 아, 인서현서 유튜브가 구독자가 적은 것 같아요. 알죠? 다른 사람 10,000명이 넘는데 왜 우리는 하필 이렇게 적을까? 다 까겠네요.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맛이냐면요. 되게 시원해요. 냉장고에 넣어가지고. 그리고 오렌지 맛 나요. 여러분도 먹어보세요. 다 먹어봤겠죠. 맛있네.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밥만 먹고 가족들한테 주겠습니다. 반? 됐죠? 저거 한 조각 맛있어서 소중하게 먹어야 돼. <laughs> 원숭이 우까 우까. 여러분, 제가 친구들이 많이 보더라고요. 게임 유튜브 찍어주세요 하는 사람 있어요. 되게. 근데 게임 유튜브 언제 찍을까요? 달력에 보면 지금 오늘 몇 일이지? 몇 일인지를 몰라. 2월 2일이죠. 2월 2일에서 한 정월대보름 특집으로 2월 15일에 찍겠습니다. 이거 뭐냐고요, 이거? 제가 만든 거예요. 이렇게. 아, 힘들게 만들었어, 이거. 여러분 다 아실 텐데. 이거 아시죠? 이거 되게 힘들게 만들었어요. 이거 거의 한 3시간 만들었어요. 통 합쳐서. 이어서 만들었긴 했어요. 아, 힘들어. 다른 것도 먹을 거라서 좀 아껴놔야 돼요. 어떡해? 깨었어? <laughs> 어떡해? 태블릿 깨질 뻔했어요. 왜 그러지 갑자기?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. 안녕하세요 여러분. 깜짝 놀라셨죠? 죄송해요. 오! <laughs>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. 제가 귤 안에 보여줄게요. 여러분 귤 잘 못 보셨죠? 귤 안에 보면 무슨 알갱이 같은 게 있어요. 귤은 그래도 잘 안 보이는데. 어? 뭐야? 어? 뭐지? 아!
걸려졌다. 하나만 더 먹을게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. 안에 이렇게 쫙 안 까져 있네. 아, 또 이상하게 깠어. 아쉽지만 못 보여드렸어요. 그럼 먹방 몇 편? 2편. 그래서 무슨 먹방을 할까요? 과자 먹방? 좋아요. 과자 먹방으로 다시 오겠습니다. 이라.